용.
국제저널 여홍 기자입니다.
예.
그 구미가 반대, 반도체를 통해서 엘지, 삼성, 뭐 대우 통해 가지고 수십 년간 많은 혜택을 입었는데 지금 국제적으로 반도체 시장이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도 티에스엠씨 공장이 들어서고 여건이 구미에 상당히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수원에 삼성 공장도 있고 이런데 파주에도 엘지가 있고 이런데 구미 쪽에서 특히 반도체를 정말로 특화단지로 해가 앞으로 미래 뭐 설계까지도 미국에서 이미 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까지 다양한 분야로 어떤 진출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, 그리고 방위산업이 또 새로이 국가적으로 수출이 많이 되고 구미에서도 추진하고 있던 부분인데 타 도시에 비해서 구미가 방위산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이 차 전지는 또 포항이 선도적으로 가까이 있고 에코프로도 또 그쪽에 가까이 있는데 에스케이 매출보다 좀 크고 이런데 그 구미 쪽에서 이 차 전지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추진해 갈지, 또 세계 산업인
준비도 많이 해주신.
예.
산업별로 어떻게 할지 거기에 대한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, 뭐 좋은 질문 감사하고요. 그, 뭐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반도체는 여러 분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반도체 파운드리가 있고 설계가 있고 또 메모리가 있고 비메모리가 있고 또 새로운 시장으로서 시스템 반도체, 차량용 반도체가 있고 뭐 반도체라 붙은 게 뭐 여러 그 분야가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. 우리가 그것을 다 할 수도 없고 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역에 없습니다. 뭐 있는 걸 없는 걸 인정을 해야 되지. 뭐 그래서 어 지금 그 메모리 쪽으로 삼성이나 에스케이가 대규모 투자, 세계적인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어, 소재와 부품도 어, 대규모로 들어갈 것이다 이래 보고, 우리가 반도체 특화단지가 되면은 그 소재 부품 기업들이 많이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뭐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미중 간의 관계, 또 티에스엠씨의 어떤 대만의 관계 이런 게 굉장히 과거의 질서와는 다르게 변하고 있다는 것 저도 뭐 언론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나 우리는 어, 여기 반도체 특화단지가 지정이 돼야 되고 되면은 우리 용수도 풍부하고 또 전력도 바로 그냥 그 철탑 없이 바로 옆에서 뽑을 수가 있고 또 항공 물류도 앞으로 가능을 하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에, 반도체 소재 부품 기업이 와야 되는 것은 반드시 와야 되고 앞으로 또 더 큰 프로젝트가 오기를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방산혁신 클러스터는 어, 지금 뭐 우리 지역에 한 백구십 개 회사가 협력업체가 있고, 또 방산기업이 과거에는 뭐 포탄만 생각하시는데 이제 방산도 아이티입니다. 아이티 기업이고, 아이티 제품이고, 그래서 뭐 천궁이나 이런 게 전부 다, 어, 센서와, 어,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경쟁력을, 우리가 경쟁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, 그래서 여기 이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자꾸 이제 이게 시작입니다. 뭐 오백억짜리 하나 받아가지고 뭐 구미가 뭐 잘 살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, 이거를 기회로, 어, 더 큰 방산 관련 프로젝트를 우리가 유치해 와야 된다. 아, 일부는 지금 이제 진행하려고 저희들 준비하는 것도 있고, 이런 걸 통해서 기업들이, 어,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이, 아, 구미에 오도록 만들어야 된다 해서 방위산업 클러스터를 더 중점적으로 해야 되고, 또 이 차 전지 같은 부분은 어, 포항이 뭐 선점을 하고 뭐 잘 하고 있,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하는 부분은 또 바다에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임해도 그게 양극재, 음극재, 뭐 전구체 뭐 이런 게 있는데, 바다에 가서 투자해야 할 부분이 있고, 내륙에 와서 투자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은 우리도 적극적으로 유치하겠다. 그래서 엘지 비씨엠도 지금 투자하고 있고, 여러 이 차 전지 기업도 지금 구미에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그렇게 해서 이 차 전지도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에, 어, 놓칠 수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.
예.
예, 제가 말씀.
제가